통치 체제의 정비하고 조세 제도의 개편 볼게요. 이제 임진왜란 끝나고 정묘호란, 병자호란, 양난, 우리가 보통 임진왜란하고 병자호란을 양난이라 그래요. 그 뒤에 우리가 큰 전쟁이 두 차례나 있었어. 그러니까 나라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변한 거야. 그 변화를 볼 거야. 비변사의 기능이 강화됩니다. 비변사의 기능이 강화되는데, 비변사는요, 처음에는요, 이게 중종 때 국방과 군사 문제를 논의하는 임시기구야. 임시기구. 언제 설치됐냐면 중종 때요. 중종 때 임시회의기구였어. 임시회의기구. 자, 왜구하고 여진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해서 임시로 만든 거야. 임시로 만든 건데 우리 전쟁, 큰 전쟁이 두 차례 있잖아. 그지? 두 차례 하면서 왜란과 호란을 거치면서 기능이 강화되는 거야. 기능이 확대돼가지고 고위 관리가 참여하는 이제 임시기구 아니고 늘 있는 상설기구가 되는 거야. 상설기구가 되면서 왜구 침입하고 여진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방어하기 위해서 설치됐는데, 이제는요, 그것뿐만 아니고 군사적인 것뿐만 아니고 외교에다가 재정에다가 인사, 국가 주요 업무를 갖다 다 해버리는 거야. 국가 주요 업무 어디서 했지? 의정부에서 했잖아, 그지? 그러면 의정부라든지 왕권은 약화됩니다. 비변사의 기능이 강화되면서 다른 모든 기능은 약화됩니다. 총괄하는 최고 통치 기구가 되고요. 기구가 되고 그러면서 의정부하고 육조 기능 다 약화됩니다. 의정부, 육조 다 비변사만 강화되고 나머지 다 약하다고 생각하면 돼. 왕권도 약화됩니다. 왕권도 약화되고요. 밑에 보면요. 요즘 비변사에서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모두 취급합니다. 국정을 다 총괄한다는 거야. 그래서 의정부는 한갓 이름뿐이고 의정부 기능이 약화됐다는 거고, 육조는 할 일을 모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육조의 기능도 약화됐다는 거야. 이름은 변방방비를 위해서 비변, 변방방비, 변방방비 해가지고 비변 이렇게 되는 거야. 변방방비를 위해서라고 하면서 과거나 비빈, 과거 시험도 여기서 하고요. 비빈, 세자빈, 왕실의 혼행 간택까지 모두 여기서 합니다. 처음에는 뭐라고 임시회의기구, 군사 담당 임시회의기구였는데 양난을 거치면서 자, 국가 업무를 총괄하는 부서가 되고, 그래서 의정부 6조 기능이 어떻게 되고요? 약화, 왕권도 위축, 약화된 거야. 자, 군사제도도요. 처음에는요, 5위였어, 5위. 5위에서, 자, 전기에는요, 전기에는 5위, 중앙군. 근데 지금 양난 이후 후기에는 5군영, 5개가 있다는 거야. 5군영. 5군영 체제로 바뀌었는데요. 자, 중앙군 5군영. 그 중에서도 한양과 수도를 방어하고요. 외란 중 중앙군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자 외란 중에 훈련도감을 창설합니다. 훈련도감은요, 직업군인들이었어. 직업군인들이고 월급 주는 거야. 월급을 주는 직업군인이고요. 옆에 훈련도감 나와 있어. 오군영 중 가장 먼저 자, 창설 설치되었고요. 한양 방어와 국왕을 호위 담당했고요. 국가로부터 급료를 받는 직업군인이었어. 조총 부대인 포수, 활을 쏘는 부대인 사수, 창을 쏘는 부대인 살수, 이렇게 삼수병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오군영이지, 그지? 훈련도감이 제일 먼저, 그 다음에 어영청, 총영청, 수여청, 금위청, 하나, 둘, 셋, 넷 훈련도감까지 5개. 그래서 오군영. 그럼 지방군은, 자, 중앙군은 오군영, 지방군은 속오군. 속오군은요, 양반부터 천민까지 있었던 거야. 양반부터 천민까지 모두 편성인데, 점차, 자, 누가 양반들 군대 갈까 안 갈까? 안 가겠지, 그지? 처음에는 양반부터 천민까지 모두 있었는데 점차 천민만 있어요. 천민만. 천민이 다수를 차지하고, 평상시에는 이제 일하다가 생업에 종사하다가 뭐 농사 짓다가, 유사시에는, 자, 유사시에 전쟁이 일어났다 그러면 전투에 동원되는 그런 체제로 되어 있습니다. 중앙군 오군영, 그 중에 가장 먼저 된 거 훈련도감. 훈련도감은 직업군인, 지방군은 속오군. 처음에는 양반부터 천민까지 다 있었는데 나중에 양반은 쏙 빠지고 천민만 남았다. 그리고 여기는 속오군은요, 평상시에는 직업군인이 아니야. 평상시에는 생업에 종사하다가 유사시에 전투에 자, 동원되는 거고, 이제 조세제도, 세금이야, 세금. 세금 제도가 어떻게 이제 바뀌었냐, 세금을 어떻게 내느냐.
그러면 여기 보면 2번 봐. 조세제도 여기 보면 전세는요, 토지에 관해서 내는 거고요. 공납이라는 것은 토산물, 그러니까 지역 특산물 바치는 거야. 제주도 같으면 귤 바치고 뭐 구리 같으면 목골배가 유명하니까 목골배 바치고 이런 게 공납이야. 그 역은요, 역은 군대에 가거나 국방 비용을 부담하는 거야. 군대 안 가면요, 군대 안 가면 내가 1년에 두 필씩 옷감으로 내거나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뭐, 도로를 성을 쌓는다 그러면 그 한 집안에 몇 명씩 남자들은 나가서 일을 해야 돼요. 그게 역이야. 요게 이제 세금 제도였는데 양난 후에 이것도 많이 바꿉니다. 양난 후에, 양난이라는 것은 임진왜란, 병자호란이지. 이때 인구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요. 인구가 줄어들고 토지가 황폐화된다 했지, 그지? 그러면 세금 낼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인구가 감소하고요. 자, 토지가 황폐화됩니다. 황폐화되면서 국가의 조세 수입이 감소하고, 그래서 민생 안정과 국가 재정 확충 방안이 마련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개간, 자, 농지가 아닌 걸 농지로 만드는 개간도 장려하고, 양전은요, 토지조사 사업 같은 거야. 하면서 조세 제도도 개편합니다. 자, 전세, 토지에 관해서 내는 세금인데, 그전에는요, 여기 양난 전까지는 풍년이면 많이 내고 흉년이면 적게 내고 이렇게 했어. 그러면 이 나라의 수입이 일정하지 않겠지, 그지? 근데 이 풍흉에 관계없이 똑같이 토지 1결당 4두씩. 자, 1결이 어느 정도인지 이거 몰라도 괜찮아. 그냥 1결당 4두씩 납부하는 거야. 풍흉에 관계없이. 이게 영정법이에요. 영정법. 토지제도는 영정법. 1결이면 4두를 내야 되는 거야. 비총제를 통해, 비총제라는 것은 여기에 정부가 한 해의 풍흉을 실제로 조사하지 않고 이전에와 비슷하게 전세 액수를 정하는 거야. 그래서 전세 총액을 할당하는 게 비총제. 그러면 어떻게 해요? 풍년이면 많이 긋고 흉년이면 적게 긋고 그러면 나라의 수입이 일정하지 않겠지, 그지? 근데 이건 항상 일정한 수입이 들어오겠지, 비총제는, 그지? 그래서 전세 수입의 안정성을 확보했다 그래요. 왜? 일정한 양의 세금이 쌀이 들어오니까 이게 영정법이고요. 전세는요, 1결당 4두씩. 그리고 공납이, 이게 가장 폐단이 심한 거야. 이게 공납은요, 대동법. 자, 대동법인데, 자, 공납, 방납, 방납.
방납의 폐단이 심한 거야. 농민이 납부할 토산물을 아전이나 상인이 대신 납부하는 것을 방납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만일 여기서 우리 이 지역에서 구리 지역에서 니네들 전복을 내라 그래봐. 전복 있니 없니? 없지, 그지? 이 산골짜기에 전복 내라 그러면 전복 없잖아, 그지? 그러면 이걸 갖다 누가요? 상인이라든지 그 지역의 아전, 이방 이런 사람들이 야, 우리가 대신 낼게 이러면서 사갖고 대신 내주는 거야. 전복 한 상자를 내 그러면 한 상자가 뭐 한 상자가 5만 원이었어. 그러면 이 사람들이 5만 원에 사갖고 와가지고 내면서 뭐 5만 원에 자기네들 사갖고 왔으니까 수급이 해가지고 한 뭐 6만 원 정도 받는다 이러면 이제 뭐 이해가 가지, 그지? 근데 전복 한 상자 5만 원 사갖고 와가지고 받기는 뭐 20만 원씩 받아버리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서 나머지는 자기네들이 이 상인들하고 이 아전들이요, 자기네들 이익을 취하는 거야. 이게 방납의 폐단이야. 그러니까 아전과 상인들이 가운데서 세금 낼 사람들 사이에 가운데서 엄청난 대신 내주고 대신 내는 걸 방납이라 그러고 엄청난 이익을 취하면서 이거 못 내니까 어떡해요? 이거 못 내면 이제 잡혀가는 거지. 토지 빼앗기고 그러는 거지. 그래서 이런 폐단이 너무 너무너무 심하니까. 그러면 니네들 이 지역에서 전복 내기, 산골짜기에서 전복 내기 힘들잖아. 그지? 그럼 전복 내지 마. 전복 내지 말고 그 대신 1결당, 토지 1결 있으면 1결당 12두씩. 12두, 1결, 왜? 1결당, 우리 전세는 4두인데 여기 12두에 엄청 많지, 그지? 12두를 내든지 아니면 배는 옷감이야. 아니면 동전을 내. 돈으로 내. 그러면 누구는 좋겠어? 토지 없는 사람, 농민들은 옛날에는요, 전복 한 상자가 집집마다야. 김스방네 한 상자, 이스방네 한 상자, 이렇게 집집마다 한 상자였는데, 이제 토지 있는 사람만 12두를 내는 거야. 그럼 우리는 토지 없어. 우리 집은 토지 없으면 안 내도 되잖아, 그지? 그러면 토지 없는 사람 엄청 좋고, 토지 있는 양반들, 지주들은 어떨까요? 안 좋겠지, 그지? 그냥 지주들 불만이 심하겠지, 그지? 그러니까 12두 또는 배 동전으로 납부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옛날에는요, 이 공납을 받아가지고, 이 지역에는 뭐 도자기가 유명해. 그러면 도자기를 궁궐에 바치는 거야. 그러면 궁궐에서 그 도자기를 사용하고 그랬는데, 여전히 궁궐에서는 사용해야 될 물건이 있는데, 이제 다 옷감이라든지 돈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돈으로 들어오면, 그러면 궁궐에서 필요한 물건이 있잖아, 그지? 그러면 그 물건을 조달하는, 그 물건을 납부하는 상인이 있어. 상인이 생겨요. 그 상인이 공인, 공적인 상인, 공인이 등장하는 거야.
공인이 등장하고요. 그러면서 농민, 특히 국가 재정도 튼튼해지고 농민 생활도 안정되는 거야. 왜? 이 아전이라든지 상인들의 비리가 없어졌으니까 안정되고, 그러면 내가 토지가 없으면 또 안 내도 되고 하니까 안정되겠지. 그러면 양반들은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양반들 엄청 반대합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대동법 실시 결과는요. 정부는 토사물 대신 토지 결수를 기준으로 쌀배 동전을 징수하는, 요게 대동법이지. 대동법을 실시하였다. 광해군 때, 이 광해군 때 처음 실시했는데요. 양반 지주들이 왜 땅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내니까 당연히 반대하지. 엄청 반발합니다. 그래서 광해군 때 처음 시작했는데 전국적으로 시행되는 데는요 100년이 걸려요. 처음에 경기도 지역부터 시행했는데 양반들이 엄청 반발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시행되는 데는 100년이 걸리고, 이 제도의 시행으로 많은 땅을 가진 지주들이 부담이 증가했고, 자, 이거 봐. 대동법 실시 이후 정부는 필요한 물품이 있지, 그지? 자, 누가 조달했다고? 공인에게 조달하도록 하였다. 그 공인들이 이제 이 사람이 공인이야. 공인들이 상인이나 수공업자에게 물품을 구입해가지고 이제 이 정부에 궁궐에 납품하는 거야. 그러면 상공업도 이후 공인에 의한 상공업 활동도, 자, 공인에 의한 상업 활동이 활발해졌으며, 그리고 수공업도 같이 활기를 띄어요. 그래서 조세제도 하나 바뀌면서 상업이 굉장히 발달한다. 그리고 군역은요, 군대 가시는 대신 옷감을 내야 되거든. 옷감을 내야 되는데 군역법이 실시돼가지고요. 군역법이 실시돼가지고 이거는 어느 왕 때냐면 영조 임금 때. 영조 임금 때. 자, 양반의 군역 이탈로 농민 부담이, 양반이 원래 양반도 군역 부담해야 되는데 양반 안 하니까 농민들 세금만 가중되는 거야. 그래서 1년에 두 필씩, 두 필이 굉장히 많대요. 두 필씩 내야 되는데 한 필로 세금을 반으로 줄여줬지, 그지? 한 필로 감사하고요. 근데 그 대신 두 필 낼 거 한 필로 줄여주면 구멍이 뻥 생기잖아, 그지? 정부 수입이 그만큼 줄어들잖아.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이것도 토지 있는 사람들에게. 결작은요. 자, 결작이래 가지고 토지 있는 사람, 땅 있는 사람의 1결당 2두씩. 너 땅 있으니까 세금 더 내 하면서 그 외에다가, 이제, 그러니까, 일반 농민들의 부담은 줄여주고요. 그 다음에 선박세라든지 어장세라든지 자, 선박세, 어장세 이런 걸 받았습니다. 그리고 소금세도 있어요. 소금세 이런 것들로 보충했습니다. 선박세, 어장세, 소금세 등으로 보충을 했습니다.